피고인 윤석열을 주문을 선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피고인 윤석열을 무기징역에 처합니다. 피고인 김용현을 징역 삼십 년에 처합니다. 피고인 노상원을 징역 십팔 년에 처합니다. 피고인 조지호를 징역 십이 년에 처합니다. 피고인 김봉식을 징역 십 년에 처합니다. 피고인 목현태를 징역 삼 년에 처합니다. 피고인 김용군과 피고인 윤승영에 대해서는 무죄를 선고합니다. 피고인 윤석열 무기징역, 피고인 김용현 징역 삼십 년, 피고인 노상원 징역 십팔 년, 피고인 조지호 징역 십이 년, 피고인 김봉식 징역 십 년, 피고인 목현태 징역 삼 년, 피고인 김용군, 피고인 윤승영은 강무죄. 이 판결에 불복하는 경우에 오늘로부터 일주일 이내에 이 법원에 항소장을 제출함으로써 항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인 김용군, 피고인 윤승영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의 요지를 공시하려고 합니다. 이에 특별한 이의가 있으신가요?
이의 없습니다.
특별한 이의 없는 것으로 알고 있겠습니다. 무죄 판결 요지 공시한다고 말씀드립니다. 판결문 선고까지 마, 마쳤기 때문에 중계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중계를 마칩니다.